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연예 전문 소식은 역시 돌곰별곰TV. 안녕하세요, 돌곰별곰TV입니다. 이번 시간은 찬또배기 이찬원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이찬원씨의 사랑스러운 비주얼과 따뜻한 인사말이 사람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지난 8월 15일 트로트 가수 이찬원씨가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오늘도 내일도 언제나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라는 글과 함께 4장의 사진을 게재했는데요. 사진 속 이찬원씨는 검정 티셔츠에 편안한 차림으로 카메라를 응시하고 있어 보는 이들의 설렘을 자아냈습니다. 입술을 오므려 쭉 내민 이찬원씨의 표정에는 귀여움과 사랑스러움이 묻어나 사람들의 입가에 미소를 짓게 만들었는데요. 또한 턱을 들어 화면을 응시할 때는 시크함 또한 느껴져 사람들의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일명 얼짱각도를 무시하고도 오늘도 내일도 언제나 잘생긴 이찬원씨인데요. 언제나 싱그럽고 밝은 모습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면모는 이찬원씨의 별명 행복 바이러스를 상기시킵니다. 팬들에게 오늘도 내일도 언제나 사랑합니다 라는 말을 남겨 일명 오내언사를 유행시킨 이찬원씨인데요. 이번에 그가 남긴 인사말은 벌써 오내언행으로 진화해 팬들을 행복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두 번째 소식입니다. 이찬원씨의 해맑은 모습이 팬들의 눈길을 끌었습니다. 지난 15일 TV조선 미스터트롯 인스타그램에는 네, 못 말리는 꾸러기 탑6 여기 있어요. 너무 귀여웠던 불량 사수전쟁이라는 글과 함께 트롯맨들의 사진이 게재가 되었는데요. 그중 이찬원씨는 찬원TV가 제일 재밌또 모두 채널 고정이라는 예고 멘트가 적힌 족자를 들고 환하게 웃고 있어 보는 이들도 웃게 만들었습니다. 이찬원씨가 이렇게 귀엽고 해맑게 웃으면 근심 걱정이 모두 사라진다는 것이 팬들의 반응인데요. 지난 11일 방송된 뽕숭아학당 61회는 수뽕TV 불량전쟁이었습니다. 트롯맨들이 개인방송 PD가 되어 각자의 TV 분량 확보를 위해 쫓고 쫓기는 추격전을 펼친 것인데요. 이찬원씨는 대왕 요리 달인으로 유명한 유튜버 수빙수와 함께 요리 콘텐츠를 준비했습니다. 이찬원씨는 방송 초반 대왕 연어를 처음 접하고 겁에 질린 귀여운 모습으로 팬들의 보호 본능을 일으켰는데요. 그러나 이내 침착하게 수산물 해체에 집중해 능숙한 모습을 보임으로써 함께한 수빙수의 감탄을 자아내며 시청자들의 감탄까지 자아냈는데요. 이어지는 모습에선 족자 채우기 미션을 먼저 성공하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모습이 그려졌습니다. 성공하는 순서에 따라 더 많은 방송 분량을 확보할 수 있기에 트롯맨들의 필사적인 모습이 사람들에게 큰 웃음을 자아냈는데요. 그 가운데 고생한 게스트 수빙수를 위해 전력 질주를 마다하지 않은 이찬원씨의 진정성은 팬들에게 감동을 안겨줬습니다. 최종 3등으로 미션에 성공해 총 6분의 방송 분량을 확보한 이찬원씨인데요. 대왕연어 해체와 유튜브 컨텐츠에 완벽 적응한 이찬원씨의 다음 모습이 사람들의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세 번째 소식입니다. 이찬원씨가 내 마음을 찢어버리는 핫한 스타를 묻는 투표에서 1위를 차지했습니다. 최근 익사이팅 DC에서는 내 마음을 찢어버리는 핫한 스타는 이란 주제로 투표를 진행했는데요. 이 투표는 지난 8월 8일부터 8월 14일까지 일주일간 진행이 되었습니다. 이 투표에서 가수 이찬원씨가 1위를 차지해 팬들의 박수를 받았는데요. 이찬원씨는 총 투표수 27만 5,233표를 획득했고 지지율은 47.82%로 사람들의 감탄을 자아냈습니다. 이찬원씨의 매력 순위는 다정다감이 79%로 압도적이었으며 뛰어나다가 10%, 똑부러지다가 6%, 섹시하니 3%, 도발적이니 2%로 뒤를 이었는데요. 이와 같은 투표 결과는 이찬원씨의 남다른 인기를 보여줍니다. 평소에는 아이돌 비주얼에 sweet한 눈빛과 중저음 톤으로 여심을 녹이는 이찬원씨인데요. 하지만 이찬원씨의 이런 청순 섹시 매력만큼이나 무대에서 보이는 상남자 hot guy의 매력도 빛납니다. 특히 사나이 눈물, 사나이 순정 시리즈를 통해 선보인 진한 마초남 매력은 이찬원씨의 섹시한 면모를 부각시키기에 충분했는데요. 더군다나 그가 아랫입술을 무는 퍼포먼스 등을 할 때면 팬들은 이찬원씨의 도발에 흠뻑 취하곤 했습니다. 순수 섹시, 큐티 박력 등 반전 매력을 한 번에 선사하는 이찬원씨표 핫한 도발은 오늘도 멈춤 지시 없이 여심을 향해 진격 중입니다. 화제가 되었던 찬또배기 이찬원씨에 대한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께서 응원하시는 이찬원씨에 대한 소식은 앞으로도 계속 이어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돌곰별곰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